자, 우리 1회고사 때 배운 범위가 감각기에서 자극을 받아들이면 그 자극이 감각뉴런 통해서 중추로 간다 했어요. 연합뉴런으로 가고 중추인 연합뉴런에서 자극에 대해서 판단하고 명령을 내리면 그 명령이 운동뉴런 통해서 반응기로 간다. 근육이 반응한다 라고 했죠. 그래서 자극에 대해서 반응하는 경로는 신경세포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배웠고요. 그래서 신경세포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서 우리가 자극을 받아들이고 그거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몸에 자극에 대해서 반응하는 신경기관계는요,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중심부를 이루는 중추신경계와 말단까지 뻗어 있는 말초신경계로 나눌 수 있어요. 중심부를 이루는 중추신경계는 뇌, 척수가 이에 해당합니다. 중추신경계는 사람에게서 중추 역할을 하는 신경계예요. 중추는 뇌와 척수로 이루어져 있고요. 뇌와 척수를 이루는 중추신경계, 뇌와 척수를 이루는 신경세포는 연합뉴런입니다. 즉, 연합뉴런이 뇌와 척수를 이루고 뇌와 척수가 중추신경계를 이룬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다음 말초신경계는 중추에서부터 말단까지 뻗어 있는 신경들을 말초신경계라고 합니다. 중추에서부터 말단까지 뻗어 있어요. 말단까지 뻗어 있다 해서 말초신경계. 말단까지 뻗어 있는 말초신경계는 감각뉴런과 운동뉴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말초신경계는 중추에서 뻗어나와서 말단까지, 끝부분, 우리 몸의 끝부분, 말단 부분까지 뻗어있는 신경세포들로 이루어진 말초신경계로 감각뉴런과 운동뉴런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감각뉴런과 운동뉴런으로 이루어져 있는 말초신경계를 중추가 어디냐, 어디에서 뻗어나온, 어디에서 말단까지 뻗어나온 신경이냐에 따라서 뇌에서 뻗어나온 뇌신경과 척수에서 뻗어나온 척수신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는 그러니까 뇌에서 뻗어나온 뇌신경은 이 부분이겠죠. 뇌에서 뻗어나온 얘네들이 뇌신경에 해당하고 척수에서 뻗어나온 이 부분의 말단까지 뻗어있는 말초신경들이 척수신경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 다음 어떤 중추에 의해서 조절을 받는가에 따라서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 뒤에 단원에서 배우는 거니까 아, 이런 용어가 있구나. 말초신경계를 이렇게 나눌 수도 있구나 라고 이해하는 정도로만 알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체적으로 신경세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길래 우리가 손끝이나 발끝에서 느끼는 자극, 아니면 눈, 코, 입, 귀, 피부에서 느끼는 자극이 빠르게 그렇게 뇌로 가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아, 움직여야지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움직일 수 있는 그 반응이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일어나는 것인가? 신경세포에서 일어나는 과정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경세포는 신경세포체와 가지돌기 그리고 기다란 축삭돌기로 이루어져 있어요. 신경세포는 신경세포이기 때문에 세포니까 겉부분이 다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세포막은 우리 1학년 때 배웠을 텐데 세포막은 인지질 이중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파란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이 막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이 <clears throat> 인지질로 이루어진 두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인지질 이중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세포막 이 부분 전체가 다 인지질 이중층이에요. 그런데 다 그리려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간단하게만 나타낸 거고, 자, 이 인지질 이중층의 세포막에 막 단백질이 박혀 있어요. 막에 단백질이 박혀 있다. 마치 초코칩에 초코가 콕콕콕 박혀 있듯이 인지질 이중층으로 이루어진 세포막에는 막 단백질이 박혀 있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자, 막에 박혀 있는 단백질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그중에 우리 이 단원에서 특별히 세 종류를 배웁니다. 막에 박혀 있는, 세포막에 박혀 있는, 그 중에서도 신경세포의 막에 박혀 있는 단백질 종류 세 가지를 하나씩 우리가 차근차근 알아볼 거예요. 자, 먼저는 나트륨, 칼륨, 펌프라는 막 단백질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트륨 통로라는 막 단백질이 있어요. 세 번째는 칼륨 통로라는 막 단백질이 있어요. 세포막에는 단백질이 박혀 있다. 세 가지 종류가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갑자기 나트륨, 칼륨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자, 칼륨 양이온 있고요. 나트륨 양이온 있어요. 우리 몸에는 수없이 많은 이온들이 존재하는데 대표적으로 이 단원에서 중요한 핵심이 되는 이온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칼륨과 나트륨이라는 양이온이에요. 이 이온이 왜 나왔냐 하면, 자, 사람이 손끝에서 어떤 자극, 가시에 찔렸어요. 자극을 느꼈을 때 그 자극이 아야 아프다라고 뇌에서 느끼는 그 과정에 감각기, 피부 감각에서 받아들인 그 자극이 감각뉴런 통해서 뇌로 간다, 연합뉴런으로 간다라고 우리가 1회고사 범위에서 배웠는데, 이때 이 감각뉴런에서 자극을 중추로 보낼 수 있는 그 이유가 바로 이 신경세포들 주변에 있는 세포의 안쪽과 바깥쪽에 존재하는 칼륨, 나트륨 이온의 출입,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과정에 의해서 손끝의 자극이 뇌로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나트륨, 칼륨 얘기가 나온 이유가 칼륨 이온, 나트륨 이온, 이온에 관해서 나오게 된 이유가 손끝의 자극이 뇌로 가는 그 과정에 신경세포에서 그 자극이 이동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신경세포 내에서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손끝에 있는 자극이 뇌로 갈 수 있는 것인데, 그 전기의 흐름을 누가 만들어내느냐? 칼륨과 나트륨 이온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나트륨과 칼륨 이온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왔냐면 손끝에서의 자극이 뇌로 갈 때 그 자극을 이동하는 역할을 하는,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세포가 감각뉴런인데, 그 감각뉴런에서 자극이 어떻게 손끝에서 뇌까지 가느냐? 손끝에서의 자극이 전기적인 흐름을 통해서 뇌로 가기 때문에 이 이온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 전기적인 흐름을 누가 발생시키냐면 칼륨과 나트륨이 발생시킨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겠죠? 자, 그러면 신경세포 내에서 다시 신경세포로 들어와서 신경세포 내에서 나트륨과 칼륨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일이 일어나면서 전기적인 흐름이 발생해서 전기가 쭉 흐르면서 자극이 손끝에서부터 뇌로 쭉 이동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트륨과 칼륨이 어떻게 이동하길래, 어떻게 들어오고 나가고 출입을 하길래 전기가 전류의 흐름이 우리 세포 내에서 발생하는가에 대해서 우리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걸 알려면 먼저 이 단백질의 기능을 알아야 돼요. 막 단백질. 자, 먼저 나트륨 칼륨 펌프는 우리 계속하고 있는 내용인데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나트륨 칼륨 펌프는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칼륨을 안으로 들여보내는 역할을 해요. 계속 펌프질을 합니다. 살아있는 세포라면 나트륨 칼륨 펌프가 계속 펌프질을 해요 하면서 계속 나트륨을 밖에, 칼륨을 안에 내보내고 들여보내고 하는 펌프질을 합니다. 자, 나트륨을 계속 내보내면 나트륨은 세포 밖에 어떻게 써요? 고농도예요. 칼륨은 세포 안으로 계속 펌프질을 들여보내니까 세포 안쪽에 칼륨의 농도가 고농도예요. 자, 여기 우리 아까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가 이 부분을 확대한 거죠. 세포 부분을 확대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세포 안이고 여기가 세포 밖이죠. 여기도 세포 밖이고요. 자, 나트륨은 계속 퍼내, 칼륨 펌프, 나트륨 칼륨 펌프가 계속 퍼내고 칼륨은 계속 안으로 들여보내요. 그래서 나트륨은 세포 밖의 고농도, 칼륨은 세포 안의 고농도를 유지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상대적으로 나트륨은 세포 안쪽에 어떻게 써요? 저농도겠죠? 칼륨은 세포 밖이 상대적으로 저농도겠어요. 그런데 나트륨 칼륨 펌프는 계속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이미 많은 나트륨, 밖에 많은 나트륨을 계속 퍼내요. 이미 칼륨 세포 안에 많은데 계속 들여보내요. 하면서 계속 펌프질을 합니다. 이때 적은 곳에서 많은 곳으로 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ATP를 사용합니다. 힘이 들어가는 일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 아까 말했듯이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이온이 이동을 합니다. 이게 나트륨 칼륨 펌프의 특징이에요. 항상 작동해요. 언제? 세포가 살아있는 한 항상 작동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작동하냐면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는데 세 개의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고 그 다음 두 개의 칼륨을 안으로 들여보내면서 계속 펌프질을 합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 나트륨 칼륨 통로는 막 단백질인데 어떤 막 단백질이냐면요. ATP를 사용하지 않는 막 단백질이에요. ATP 사용하지 않아요. 힘을 들이지 않아요. 어떻게 움직이냐면, 운반하냐면 자연스러운 흐름에 따라, 자연스러운 흐름은 고농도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흐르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했죠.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흘러가도록 합니다. 이온이 고농도 많은 곳에서 적은 곳 저농도로 이동하도록 합니다. 언제? 통로가 열리면. 그런데 통로가 때로는 닫힐 때도 있어요. 그래서 펌프는 항상 작동한다 했는데 통로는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합니다. 자, 어떻게 이동을 하느냐? 나트륨 통로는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하니까 나트륨은 항상 어디에 고농도예요? 나트륨 칼륨 펌프 때문에 밖에 고농도예요. 그러니까 나트륨 통로가 열리면 나트륨은 고농도인 밖에서 저농도인 안으로 들어오죠. 나트륨 통로를 통해서는 항상 나트륨이 유입됩니다. 왜? 통로를 통해서는 항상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한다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칼륨 통로가 열리면 칼륨 통로는 칼륨을 어떻게 이동하게 할까요? 칼륨을 유출시키죠. 왜요? 칼륨은 항상 세포 안쪽이 고농도라 했어요. 칼륨 통로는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칼륨 이온을 운반하는 통로이기 때문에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칼륨이 이동하도록, 즉 세포 안에서 밖으로 나가도록 칼륨이 유출되도록 하는 게 바로 칼륨 통로의 역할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세포 안쪽에는 뭐가 많다? 칼륨이 많다. 세포 밖에는 나트륨이 많다라는 거 기억을 하세요. 항상 나 밖에 갈 때 칼을 안에 품고 갈 거야. 나트륨은 밖에, 칼을 안에 품고 갈 거야. 칼륨은 세포 안에 고농도다 라는 거 기억을 하고, 나트륨 칼륨 통로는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는 막 단백질이다 라는 것까지 정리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새롭게 하나 정리해야 되는 사실이 뭐냐면, 자, 세포가 안쪽과 바깥쪽에 이온의 분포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하면 나트륨과 칼륨의 농도가 다르죠. 자, 세포 안에는 칼륨이 많고 밖에는 나트륨이 많다고 했는데, 자, 다시 좀 더 자세히 보면 아까 얘기했어요. 나트륨은 3개를 밖으로 퍼내. 그리고 칼륨은 2개를 안으로 들여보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양이온이 더 많은 곳은 세포 안쪽과 바깥쪽 중에 어디일까요? 그렇죠. 어디예요? 밖이에요. 왜? 밖에는 나트륨이 3개가 밖으로 나가고 그다음 안으로는 칼륨이 2개가 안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3개 밖으로는 3개가 플러스 되고 안으로는 2개가 플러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세포 밖은요, 안쪽보다 항상 양이온이 더 많아. 그래서 플러스, 전기적으로 플러스를 띱니다. 그 다음 세포 안쪽은 마이너스를 띱니다. 마이너스를 띄어요. 누구 때문에? 나트륨, 칼륨 펌프 때문에. 자, 단 이때 나트륨 통로와 칼륨 통로는 닫혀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예요. 닫혀 있다. 나트륨 통로랑 칼륨 통로는 닫혀 있고, 닫혀 있는 상태일 때 나트륨 칼륨 펌프가 항상 작동을 할 때 나트륨을 밖에 3개, 칼륨을 안으로 2개 이렇게 펌프질을 하니까 세포 밖에 상대적으로 양이온이 많다. 그래서 세포 밖은 상대적으로 플러스를 띠고 세포 안은 상대적으로 마이너스를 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그려보면 신경세포의 안쪽은 상대적으로 전기적으로 마이너스, 바깥쪽은 플러스를 띱니다. 자, 이렇게 띄는 요인이 뭐 때문이다? 첫 번째는 나트륨, 칼륨 펌프 때문이다. 펌프가 작동해서 나트륨을 3개 내보내고 칼륨을 2개 안으로 들여보내기 때문이다 라는 거. 자, 그 다음 또 하나의 요인이 있어요. 뭐냐 하면 여기 그림을 보세요. 세포 안에는요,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막 단백질 아니고 세포 안에 있는 단백질이 있어요. 세포 안에 있는 이 단백질들이 신경세포 안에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또 세포 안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기도 합니다. 그 이유도 또 포함이에요. 즉, 세포 안에 음전하를 띠는 단백질이 존재한다. 그래서 세포 안쪽이, 신경세포의 안쪽이 마이너스를 띠고 있다. 그 다음 세 번째, 또 하나의 요인은 뭐냐면요. 여기 그림에 보면, 자, 평상시에 나트륨, 칼륨 펌프는 계속 작동을 하고, 이거 펌프 아니네. 이건 통로예요. 다시. 나트륨, 칼륨 펌프는 항상 작동을 하고, 항상 작동.
나트륨 통로랑 칼륨 통로는 거의 닫혀 있다고 했는데 일부분 아주 적은 양이 칼륨 통로가 열려 있어요. 일부분 몇 개만 살짝 열려 있어요. 그러면 칼륨 통로가 일부 열려 있어요. 그러면 칼륨이 어디에 많죠? 칼륨은 세포 안에 많다 했어요. 나 밖에 갈 때 칼을 안에 품고 갈 거야. 칼륨은 안에 많아요. 그러니까 칼륨 통로가 일부 열렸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 칼륨이 세포 밖으로 나가게 되겠죠. 안에 많으니까. 그래서 칼륨 이온이 유출됩니다. 그러니까 양이온이 플러스였던 플러스 양이온이 세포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포 안은 더욱더 마이너스를 띠게 되겠죠. 그래서 세포 안이 음전하를 띠고 세포 밖이 양전하를 띠는, 전기적으로 양전하, 음전하를 띠게 되는 이유 세 가지 정리하면 나트륨 칼륨 펌프 때문에, 그리고 세포 안에 있는 음전하 단백질 때문에, 그다음 칼륨 통로가 일부 몇 개가 살짝 열려 있어서 칼륨이 줄줄줄 새고 있다, 질질질 새고 있다, 쫄쫄쫄 새고 있다. 그래서 세포의 신경세포의 평상시에 세포 안쪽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바깥쪽은 플러스 전하를 띈다. 바깥쪽은 플러스, 안쪽은 마이너스다. 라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진도 엄청 조금 나갔어요. 새로운 내용 거의 이 부분이 다예요. 나머지는 그 전에 했던 부분들 복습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 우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부분 필기 필요하면 보세요. 세포 안이 음전하고 세포 밖이 양전하를 띠는 이유 세 가지 기억해 놓으세요. 평상시에 그렇다는 거야. 평상시에 신경세포가 이런 상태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조용히 필기하세요. 그리고 복습하고.